할렐루야! 취학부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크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취학부 친구들 가운데 가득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육일 취학부 영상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 더하라, 사랑 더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아멘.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 더하라, 사랑 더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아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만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요 입니다. 여러분, 경청이란 단어를 아십니까? 경청의 사전적인 의미는 귀를 기울여 듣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말은 다 귀로 듣는데요. 어떻게 하면 귀를 기울여 들을 수 있을까요? 귀를 기울여 듣는 것은 내가 평소에 듣는 것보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집중해서 듣기 위해 나 스스로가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듣기 위해 귀를 모으기도 하고요. 그 사람을 빤히 쳐다보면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렇게 귀를 기울여 듣다 보면 상대방이 무슨 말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 감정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청은 내가 상대방의 말을 정확히 알기 위하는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을 공손하게 모시는 것과 공경하는 마음으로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도 경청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경청은 나의 생각보다 상대방에 대한 생각과 마음을 표현하는 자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경청하는 자세에 따라 나의 마음이 얼마나 그 사람을 신뢰하는지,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일까요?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할 태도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경청이라는 마음이 하나님과 얼마나 깊은 관계가 있는지, 과연 하나님께 경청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사야 선지자가 등장하는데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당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던 남유다 백성들은 죄로 가득한 세상 사람들과도 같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있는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있을 수 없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 너희의 죄가 지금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죄악 속에 물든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길 원하셨어요. 지금까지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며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길 원하셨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가운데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이사야 선지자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남유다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선포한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서 하늘과 땅은 남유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그럼 그만큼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듣되 귀를 기울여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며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자가 되기 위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몸을 상대방으로 향해 나아가야 되겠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말씀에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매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경청하는 사람의 큰 자세라고 볼 수 있어요. 왜 그렇죠? 우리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기 때문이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오히려 하나님을 다르게 섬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은 유다, 남유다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께 바친 제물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제물을 아무리 많이 바친다 하더라도 전혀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남유다 백성들이 이러한 마음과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은 마치 여호와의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경청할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그 당시 남유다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우리의 방법대로 예배를 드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재물이나 돈을 많이 바친다고 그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그저 성전 마당만 밟고 다시 돌아가는 사람과 같이 예배자의 모습만 보일 뿐 그 마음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온전한 예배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러한 사람들이 없길 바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경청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이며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쩌다 한두 번 읽을 수 없어요. 짧게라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항상 매일 읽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왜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읽는 성경 페이지보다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이죠. 그렇게 말씀을 경청하면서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경청하는 자가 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 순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제대로 듣기 위해서는 그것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해되는 것보다 이해되지 않는 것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지식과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크고 넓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믿음의 반응으로 순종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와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반응하여 순종하는 자들을 위해 이사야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아름답고 좋은 것으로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실수가 없으며 완전하시기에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죄로부터 막아주는 방패가 되기도 하고요. 악한 영들로부터 공격할 수 있는 검과 같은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경청하는 자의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며 그들에게 반드시 예비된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람이 되길 바라요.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가 전파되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거나 거절을 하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경청은 단순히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경청은 상대방을 생각하며 그 사람에 대한 마음까지 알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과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그 마음을 통해 경청하는 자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방법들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주님의 음성을 통해 나의 믿음이 더 자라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될 줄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을 위해 이미 예비해 두신 은혜와 수많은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에게 한량없이 또 값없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말씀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이라도 그 말씀을 경청하며 순종하며 가까이 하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알기 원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시원케 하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기 위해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으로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